모세가 시내산에서 내려왔습니다. 모세는 손에 언약의 돌판 두 개를 들고 있었습니다. 모세는 여호와와 함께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그 얼굴이 빛나고 있었지만 자신은 그 사실을 모르고 있었습니다.
아론과 이스라엘의 모든 백성은 모세의 얼굴이 빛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모세의 곁에 가기를 두려워했습니다.
하지만 모세가 그들을 부르자 아론을 비롯해서 백성의 모든 지도자들이 모세 쪽으로 몸을 돌렸습니다. 그러자 모세가 그들에게 말을 했습니다.
그때야 비로소 그들이 모세에게 가까이 나아왔습니다. 모세는 여호와께서 시내산에서 주신 모든 계명을 그들에게 주었습니다.
모세는 백성에게 말하기를 마친 다음에 수건으로 얼굴을 가렸습니다.
그러나 모세는 여호와께 나아가 주님과 이야기를 할 때는 수건을 벗고 밖으로 나올 때까지 수건을 쓰지 않았습니다. 그 후 모세가 밖으로 나와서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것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전해 주었을 때.
이스라엘 백성이 모세의 얼굴이 빛나는 것을 보게 되었으므로 다음에 또다시 여호와와 이야기하러 들어갈 때까지 모세는 얼굴을 가리고 있었습니다. 아멘. 자, 우리 지난주에 말씀 기억나십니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새로운 돌판을 준비하라고 말씀하시고 하나님과 다시 약속, 계명을 맺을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를 알려주셨죠. 이스라엘과 약속을 맺으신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신지를 알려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어머니의 태처럼 품어주시는 자비하시는 하나님이시고 조건 없이 베풀어 주시는 은혜로운 하나님이시고 그리고 인자, 헤세드라고 말했죠. 인자와 진실하신 하나님, 그리고 용서해 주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하나님 모세에게 알려주셨어요. 그리고 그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에 그 가나안 땅에 안전하게 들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출애굽의 이적을 보이신 것처럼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도 큰 이적을 통해서 그들이 안전하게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하시겠다고 약속해 주셨어요. 그러면서 하나님의 계명, 약속을 꼭 지키라고 다시 한번 당부하시죠. 깨어진 하나님과의 약속을 하나님이 다시 이어가시면서 하나님이 십계명에 있는 말씀을 다시 한번 반복하시며 그 약속과 계명을 지키며 살라고 당부하신 것이에요. 왜냐하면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살아야 가나안 땅에서도 죄짓지 않고 가나안의 문화에 휩쓸리지 않고 살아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은요, 어쩌면 거룩한 잔소리와도 같아요. 왜냐하면 우리 선생님이나 부모님이나 주변의 사람들이 우리에게 하는 말이 전혀 모르는 말이 아니라 다 아는 말이지만, 그렇지만 우리가 잘 안 들으니까 계속적으로 들려지는 말씀인 것처럼요, 하나님께서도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듣도 보도 못한 처음 말을 한 번 하시는 게 아니라 반복적으로 계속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과 계명을 듣고 순종하며 살아가라. 이것을 우리에게 반복적으로 말씀하시는 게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와 함께하기를 원하시는, 그래서 세상의 문화에 휩쓸려서 죄악된 사람으로 살기 원하지 않으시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어쩌면 우리에게 영적인 부모님처럼 거룩한 잔소리로 우리에게 깨우시는 거죠. 말씀대로 해라, 해라, 그렇게, 그렇죠? 자, 우리가 그 말씀을 듣고 새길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자, 이제 오늘 말씀으로 넘어갑니다. 첫 번째 주제는 빛나는 얼굴. 자, 빛나는 얼굴. 하나님께서 모세와 그렇게 말씀을 하실 때요, 모세는 하나님과 며칠을 머물렀다고 말하고 있냐면 무려 40일을 다시 머물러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40일이라는 기간이 성경에 보면 훈련과 연단과 하나님의 어떤 임재를 경험하는 시간으로 많이 나와요. 그러니까 모세의 일생도 40년 이런 훈련과 연단의 시간이 있었던 것처럼 40일이라는 시간은 훈련과 연단의 시간으로 많이 알려져 있어요. 하나님과 함께 40일을 함께 만나 있었어요. 그런데 그 시간이 얼마나 길었던지 모세는 느끼지 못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과 함께 거하는 시간은요, 이 시간의 개념이 초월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하나님과 아마 모세는 40일이나 있었는지 전혀 생각이 안 날지도 몰라요. 아마 그 40일이 모세에게는 4일처럼 혹은 4시간처럼 짧게 여겼을지 몰라요. 왜냐하면 하나님과 함께 깊이 있게 그 만나는 시간은요, 정말 시간 가는 줄 모르거든요. 여러분, 옛날에 그 수련회 현장 예배를 경험한 친구들은 알겠지만 수련회 가면은 막 우리가 2시간 3시간씩 집회하는데도 은혜를 받고 하나님 깊이 있게 만나면요, 그 3시간이 30분 같이 그렇게 훌쩍 지나가는 경우가 지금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모세가 하나님과 단둘이 만나서 깊이 있게 얘기했다면 아마 그 시간이 정말 시간 가는 줄 모르고 훌쩍 지나가는 그런 시간이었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하나님과의 만남을 마치고 모세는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주신 계명의 돌판을 가지고 산 밑으로 백성들이 기다리는 곳으로 이제 내려가는 거예요. 이건 뭘 의미합니까? 하나님과의 약속, 깨어진 약속이 다시금 복원되고 이제 다시 하나님과의 만남과 하나님과의 교제가 회복되었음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 계명의 돌판이라는 것은 하나님과의 약속을 맺은 그 약속의 증서나 마찬가지거든요. 그러니까 그 증서를 지난 시간에 백성들이 우상숭배로 깨뜨렸기 때문에 그 증서를 찢은 거잖아요. 종이를 찢듯 돌판을 깨뜨린 거잖아요. 그러나 이제는 다시 그 돌판을 하나님께서 써주셔서 그 약속의 증서를 가지고 지금 다시 산 밑으로 내려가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만남과 약속이 다시금 복원되었다, 회복되었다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그 돌판을 가지고 산 밑으로 내려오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산 밑으로 내려올 때 모세가 미처 깨닫지 못한 게 하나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오늘 첫 번째 주제는 뭐예요? 모세의 얼굴에서 빛이 나고 있었어요. 모세의 얼굴에 빛이 나고 있었어요. 이 빛나다는 말에요, 좀 히브리어를 써서 미안하지만 히브리어의 빛을 나타낼 때는 오르라는 단어를 쓰거든요. 오르. 그게 영어로 라이트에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할 때 그 빛을 오르라고 하는데, 여기서는 이 빛이라고 말할 때 오르라는 단어를 쓰지 않고 뭐라고 썼냐면요, 이 케렌이라는 단어를 쓴 이유는 뭐냐면요, 이 케렌이라는 뜻은 뭐냐면 광선이라는 뜻도 있고 뿔이라는 뜻도 있어요. 그래서 성경에 나중에 성막을 만들 때 제단에 뿔을 만들 때 이 뿔을 나타내는 단어가 케렌이에요. 같은 단어예요. 이 빛나다는 단어, 여기서 광채라는 말도, 그러니까 왜 케렌이라는 단어, 뿔이라고 단어를 썼냐면, 여러분 빛이 어떻게 나요? 이렇게 TV에서 조명 같은 거 이렇게 볼 때 보면은 빛이 날 때 이 사진을 찍을 때 그거를 이렇게 뭐 모아레라고도 하고 그러는데, 이 빛이 이렇게 퍼지는 거 있잖아요. 빛이 이렇게 퍼지는 것을 뿔처럼 이렇게 사방으로 퍼지는 그 빛을 상징한 거예요. 뿌연 빛이 아니라 사방으로 뻗어나가는, 그걸 어떻게 우리말로 느낌으로 말하면 똑같은 밝기, 빛도 은은한 빛이 있고 약간 눈부신 빛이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거는 은은한 빛이 아니라 이렇게 뻗어나가는 그 뭐랄까, 여러분 빛이라는 단어와 광채라는 단어 뭐 어떤 게 더 세요? 빛보다는 이 광채라는 단어가 좀 더 느낌이 세게 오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우리나라 형용사로 보면은, 자, 파랗다, 하늘이 파랗다, 그 느낌을 떠올려 보세요. 근데 파랗다는 단어와 시파랗다 아니면 퍼렇다, 어떤 게 더 세요? 퍼렇다가 더 세잖아요. 그런 것처럼 빛이라는 단어는 그냥 밝다는 느낌을 준다면, 광채 그러면 좀 더 센 빛, 막 눈이 부실 만큼 그 센 빛은 뭐예요? 이렇게 빛이 삐쭉삐쭉삐쭉 뻗어나가는 그거를 마치 뿔처럼 뻗어나간다라고 생각해서 이 단어를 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재밌죠? 이 단어를 알아보면은 재밌어요. 그래서 이 모세의 얼굴에 은은한 빛이 나는 정도가 아니라 어떤 거예요? 광채가 났다는 거예요. 근데 모세는 그걸 깨닫지 못했다는 겁니다. 산에서 내려오는 모세의 얼굴에 뭐가 났다는 거예요? 광채가 났다는 거예요. 눈이 부실 만큼 광채가 났다는 거예요. 그런데 모세는 그것을 깨닫지 못한 거예요. 자기 얼굴에 그렇게 광채가 나는지를 알지 못했어요. 하나님과 40일을 함께 있었단 말이죠. 그러니까 그 시간이 얼마나 모세에게는 영광스러운 시간이었는가를 생각해 보십시오. 그래서 다른 데서는 이것을 영광이라는 단어로도 표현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의 영광을 40일 동안 마주하고 있다 보니까 그 모세의 얼굴에 그 하나님의 영광의 흔적이 그대로 남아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그 영광의 모습을 보고 나니까 그 하나님의 영광이 모세에게도 그렇게 전달된 거예요. 제가 이걸 보면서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여러분, 우리가 수련회 때나 그렇게 기도할 때 1시간, 2시간, 3시간 집회만 하고 나도요, 여러분들 얼굴이 완전 달라 보이는 거 아십니까? 수련회 때마다 느끼는 게 뭐냐면, 수련회 첫날 가면은 학생들이 그냥 목사님 봐도 그냥 대면대면 하기도 하고 그냥 이렇게 하는 친구들이 대부분이거든요. 그런데 수련회 둘째 날이 되면요, 완전 달라져요. 어떻게 달라지냐면 저를 보는 모든 친구들이 다 아, 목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렇게 달라져요. 제가 죄송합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제 수련회 때 목사님한테 인사 좀 해라. 저 중등부 7년 하면서 한 번도 그런 말 한 적 진심으로 없습니다. 정말 양심에 가슴에 손을 얹고 한 번도 얘들아 목사님 만나면 인사 좀 해 이렇게 말한 거 정말 없습니다. 왜? 저 그런 거 싫어하거든요. 그런데 시키지도 않았는데 이 수련회 첫째 날 지나고 둘째 날 되면 길 가다가 마주치는 모든 친구들이 마치 약속을 한 것처럼 막 그냥 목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러는 거예요. 제가 민망할 정도로. 왜 그럴까 생각해 보세요. 첫째 날은 이게 어색할 수 있지만 같이 말씀을 듣고 기도하고 찬양하면서 은혜를 받고 하나님을 만나니까 그냥 너무 반가운 거예요. 만나는 것이 기쁜 거예요. 그러니까 첫째 날과 둘째 날은 학생들이 표정이 완전 달라요. 여러분, 기분이 나쁘면 인사가 어떻게 나와요? 안녕하세요. 아니면 그냥 휙 지나가지 안녕하세요 이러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만나고 불과 3시간 하나님 만났는데도 그렇게 막 마음이 너무 얼굴이 표정이 펴지고 밝아져서 그렇게 멋진 모습으로 회복된 모습으로 나아가는 걸 보거든요. 하물며 모세가 40일을 하나님과 함께 마주하고 있었다 한다면 모세의 삶의 영광 가운데 얼마나 엄청난 그 하나님의 영광의 흔적이 남아있을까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 하나님의 영광의 흔적이 모세 얼굴에 그대로 나타난 거예요. 여러분 반에서 한번 이렇게 누구 얘기하기 좀 그렇지만 가장 좀 약간 거친 친구가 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그 가장 반에서 정말 잘 이렇게 공부 안 하고 막 괴롭히고 막 말도 함부로 하고 막 정말 그렇게 거친 친구와 함께 어울려 다닌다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아마 나도 모르게 거친 말이 나오고 나도 모르게 거친 행동을 하고 나도 모르게 그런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을 거예요. 그렇죠? 왜냐하면 그 영향 받는 친구들이 같이 또 어울려 다니는 거니까. 또 반대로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반에서 가장 공부 잘하고 또 성격도 좋고 잘 챙겨주는 친구를 생각해 보세요. 그 친구와 함께 다니며 같이 공부하고 그 친구와 함께 친하게 지낸다면 당연히 영향을 받겠죠. 하물며 사람도 같은 친구, 같은 사람에게 영향을 받아요. 그런데 하물며 사람도 사람에게 함께 같이 붙어 다니고 같이 있다 보면은 영향을 받는데 하물며 하나님과 함께 40일을 붙어 있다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엄청난 영향을 받겠습니까? 그러니까 한번 상상을 해보니까 야, 그렇구나. 우리 어른 선생님들은 뭐 기도 한 시간만 해도 하나님과 깊이 만나면 기도 한 시간만 해도 마음이 달라지고 얼굴이 달라지거든요. 수련회 2박 3일만 가도 아울리치 불과 일주일만 있어도 우리 학생들의 얼굴이 달라지거든요. 그런데 하나님과, 사람도 아니고 하나님과 40일을 밤낮으로 함께 있었다 생각한다면 모세의 얼굴에 광채가 안 나는 게 이상한 거죠.
그 하나님의 영광의 빛이 모세에게 비치는 것은 그렇게 생각해 보면 당연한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을 본 사람은 그 영광의 흔적이 나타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렇게 생각해 보면 너무나 당연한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이 모세 안에 왔고, 그리고 그 모세는 지금 어디로 왔어요? 백성들이 있는 산으로 내려왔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광의 흔적이 모세를 통하여 이제 백성들 안으로 들어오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완전히 그들을 용서하시고 그들과 화목하게 되었다는 것을 보여주는 놀라운 증거죠. 자, 그렇게 하나님의 영광이 빛이 났는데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주제를 볼까요? 그런데 그 모세를 본 백성들의 반응이 어땠을까? 성경은 모세의 얼굴에 계속 광채가 났다는 것을 여러 번 말하고 있어요. 한 번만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오늘 본문에 보면은요, 29절에도 얼굴이 빛나고 있었다. 30절에도 모든 백성 모세의 얼굴이 빛나는 것을 보았다 그랬어요. 그리고 또 그 뒤에도 모세의 얼굴이 계속 빛나는 얼굴을 보게 되었다고 35절에서도 이야기하고 있어요. 모세의 얼굴이 계속 빛나고 빛나고 하나님을 만나서 모세의 얼굴에 그 하나님을 만난 영광의 흔적들이 계속 남아있는데 그 모세의 모습을 본 백성들은 두려워했다는 겁니다. 왜 그랬을까요? 자, 예전에 과거의 흔적을 생각해 보세요. 처음에 모세가 하나님과 만나고 있을 때 백성들은 참다 참다 못해서 어떻게 했어요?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시는 금송아지를 만드는 죄를 저질렀어요. 그런데 이제 모세가 또 하나님을 만나고 내려온 거예요. 그러니까 모세 얼굴이 빛나는 모습을 보고 혹시라도 우리에게 또다시 어떤 문제가 생기진 않을까라는 그 두려움의 마음이 생긴 겁니다. 때로는 물이 없다고, 때로는 양식이 떨어졌다고 모세에게 투정하고 불평하던 백성들이었는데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빛나는 모세를 보니까 백성들이 이제는 두려워하기 시작했어요. 예전에 그 모세가 아니구나. 아마 예전에 하나님의 그 영광에 빛나는 모세의 얼굴을 보면서 자기들이 죄를 지었을 때에 모세가 진노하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진노하셨다는 것이 떠올라서 아마 모세를 두려워했을지 모릅니다. 다시 또 하나님께서 이 빛나는 모세를 통하여 우리에게 무슨 이렇게 벌을 내리실까, 그러진 않을까, 이런 두려운 마음이 백성들에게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엄청난 영광을 보고 그리고 모세 얼굴이 그 빛나는 것을 보면서 어떤 생각을 또 했겠어요? 아, 하나님의 사람은 다르구나 라는 그 모세를 향한 어떤 영적인 권위, 자기들이 감히 가까이 다가갈 수 없는 그 모세 얼굴에 빛나는 광채를 통해서 자기들이 다가갈 수 없는, 함부로 대할 수 없는 그 무엇이 모세에게 있다는 것을 느끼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보면서요, 하나님의 세우신 사람은요, 하나님이 그 리더십을 인정해 주시면 다른 사람들이 흔들지 못하게 하신다는 것을 보게 돼요.
그러니까 모세 얼굴에 광채를 나는 모습을 보면서 백성들이 아, 모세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이구나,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가 머무르는 사람이구나, 그러면 우리가 함부로 하면 안 되겠지, 이런 마음을 가질 수 있다는 거예요. 목사님도 이거 경험한 적이 진짜 있어요. 안 믿는 사람들도 이런 거 있구나, 이런 걸 생각한 게, 목사님이 그 군대에 있을 때 1년은 이렇게 막 일반 군인들처럼 똑같이 훈련도 받고 막 이러다가 그 다음에 이제 2년 차 될 때 그때 그 하나님이 불러주셔가지고 군대에 가서도 여러 가지 일 중에 그 목사님과 같은 일을 하는 역할을 하는 사람이 있어요. 교회 군대에서 막 총도 쏘고 포도 쏘고 막 여러 가지 일을 하잖아요. 통신도 하고 그 여러 가지 일들 중에 교회와 관련된 일을 하는 그 일들도 있는데 제가 그쪽에 부름을 받았어요. 2년차 때에. 가지고 이제 그 교회를 섬기고 있었는데 군대에서는 지금 모르겠지만 그때는 막 고참이면 일주일만 일찍 가도 고참이면 막 가만 안 두고 막 괴롭히고 이런 고참도 많았거든요. 옛날에 막 때리는 고참도 있었고 막 욕하는 건 일도 아니었어요. 아주 막 그랬어요. 그런데 하물며 막 몇 달 된 고참은 얼마나 더 무섭겠어요. 그런데 그때 막 어떤 고참이 저를 막 괴롭히려고 막 하는데 그 위에 더 큰 고참이 지금도 기억나잖아요. 예수 안 믿는 고참이었거든요. 근데 그 고참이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야, 저를 가리켜서 딸을 괴롭히려는 고참한테, 야, 그때 그 교회의 일을 섬기는 그 벽 역할이 군종이었거든요. 군종, 군의 종교와 관련된. 근데 군종이었는데 저를 괴롭히려 하니까 더 큰 고참이, 예수 안 믿는 고참인데, 야, 군종병 괴롭히면 너 벌 받는다 이러는 거예요. 근데 이게 농담이 아니라 진심으로 담긴 말로 전 느꼈어요. 그러니까 뭘 느꼈냐면 예수 안 믿는 사람들도 교회에 대해서 이렇게 함부로 막 하는 거는 두려운 일이다, 이런 생각을 가졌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저한테 얘기한 게 오래됐지만 지금도 기억에 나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만나고 모세 얼굴에 광채가 나니까 백성들이 예전에 막 그렇게 함부로 원망하고 불평하고 투정 부렸던 그 모세가 아닌 거예요. 함부로 다가갈 수 없는 모세인 거예요. 얼굴에 그 광채, 하나님의 그 영광의 광채는 사람이 인위적으로 만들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함부로 할 수 없는, 가까이 할 수 없는 사람이구나 라는 그 마음을 심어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모세의 얼굴을 보고 두려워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 모세를 백성들 가운데 세워주신 거죠. 이 사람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이야. 그러니 너희 함부로 하지 마. 이 사람에 대해서 함부로 흔들지 말고 내가 함께하는 사람, 내 얼굴의 영광을 함께 나눈 사람이야 라고 하나님 보여주신 거예요. 그래서 백성들은 두려워했습니다. 하나님의 함께하는 사람, 영적인 권위가 있는 사람, 영적인 광채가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본 사람이라는 것을 깨닫게 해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것을 깨닫게 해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에게는요 하나님이 주신 영적인 권위가 있어야 돼요. 세상 사람들이 함부로 흔들어 놓지 못하는 그런 영적인 권위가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이 모세가 어떻게 행동했느냐, 이걸 보면서 정말 모세는 리더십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깨닫게 돼요. 만약에 한번 모세가 나쁜 마음을 먹었다 생각하면 어떤 행동을 했을까 생각해 봤어요. 그러면 자기 막 미워하는 사람들 앞에 가면 모세가 막 빛나는 광채를 가지고 막 짜잔 하면서 막 사람들 다 나타나면 와 눈부셔 막 재밌지 짜잔 하면서 막 이렇게 막 자기 그 얼굴에 빛나는 걸 막 광채를 드러내고 자랑하면서 막 나 이런 사람이야 막 이렇게 이러고 다녔을 것 같은데, 성경에 뭐라고 나왔냐면 백성들이 자신의 얼굴에서 나는 광채로 인하여 두려워한다는 것을 알았을 때 모세가 어떤 행동을 했는지 아세요? 수건으로 얼굴을 가렸다고 그랬어요. 여러분, 광채가 나는 얼굴을 수건으로 가리면 당연히 얼굴의 광채를 막게 되죠. 지금 여러분 다 마스크 쓰고 있잖아요. 마스크로 얼굴을 다 가리는 걸 좀 실감이 나죠. 그런 것처럼 수건으로 얼굴을 가린 거예요. 그것은 뭘 말할까요? 백성들이 두려워하는 것을 알고 백성들이 모세에게 다가가는 것을 두려워할까 봐 모세 스스로 얼굴을 가린 거예요. 백성들이 자신을 향하여 두려워하지 아니하도록 얼굴을 가린 거예요. 그러니까 빛나는 자기의 얼굴을 보면서 백성들 앞에서 내가 얼마나 잘나고 우월한 존재인가를 드러내면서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수건으로 얼굴을 가리며 백성들 앞에 편하게 다가갈 수 있는 눈높이를 낮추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나아간 거예요. 눈높이를 낮추는 모습. 그러니까 리더는 그렇게 사람들 앞에서 자신을 드러내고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낮추고 겸손하게 눈높이를 가질 수 있는 그런 리더가 멋진 리더라는 것을 모세를 통해 보게 돼요. 자신의 권위를 내세우는 리더가 아니라 사람들이 다가갈 수 있도록 자신을 낮춰서 그 빛나는 광채가 어쩌면 모세에게는 자랑거리일 수 있지만 사람들 앞에서는 그것이 두려워하지 아니하도록 수건으로 얼굴을 가렸어요. 더 이상 광채가 나지 않도록. 그래서 사람들과 똑같은 모습으로 다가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모습을 봅니다. 그러니까 진짜 리더는 그것이 드러내서 리더가 아니라 그냥 리더야 되는 거죠. 여러분 이거 아세요? 제가 처음에 이제 목사님도 처음부터 목사님 된 거 아니잖아요. 전도사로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목사로 이렇게 갔잖아요. 근데 처음 이제 전도사로 사역을 할 때 그 교회 목사님이, 담임 목사님이 교수로 같이 하셨었어요. 그런데 그 교수이시면서 외국에서 유학도 하시고 이렇게 박사학위도 받고, 어쨌든 그 당시에는 지금보다 훨씬 더 유학한 사람이 많이 없었기 때문에 그 당시 굉장히 사실은 똑똑하신 분이었거든요. 그런데 제가 되게 존경하고 지금도 감동받는 이유가 뭐냐면 그 당시에 그 목사님의 설교나 뭘 하면서 한 번도 유학의 유자도 꺼낸 적이 없었어요. 거의.
그러니까 나중에 알았어요. 그분이 유학도 갔다 오시고 이렇게 박사학위도 받고 이렇게 공부도 많이 하셨다는 것을 나중에 알았어요. 그러면서 제가 그때 뭘 아는지 아세요? 진짜 박사는 그냥 박사라고 말하지 않아요. 그냥 나는 목사라고 하고 그냥 하는데 남들이 알아줘요. 박사님, 아, 근데요, 진짜 이렇게 막 뭔가 이렇게 실력이 많이 없고 약간 그런 분들은요, 얼마나 명함에다 막 그 박사를 자랑하는지 몰라요. 막 그 지금도 기억나요. 그 목사님의 약력 보면은 딱 하나 있어요. 그냥 뭐 무슨 교회 담임 목사 아니면 뭐 어디 대학교 교수 딱 두 줄밖에 없어요. 그렇게 많이 그 배우고 막 학력이 있는데도 보면은 그거 별로 왜요? 그냥 다 아는데 굳이 뭘 내세워 이래서 그냥 드러내지 않아요. 그런데 정작 그 별로 이렇게 유명하지 않고 예를 들어서 우리가 별로 그런 데도 있어 이렇게 막 그런데 명함 보면은 막 아주 유명한 건 무슨 동에서 동대표 무슨 아파트 <laughs> 동대표 뭐 해가지고 막 박사 뭐 석사 뭐 막 줄줄줄 많은데 다 보면은 사실 정말 제대로 된 <laughs> 그거는 별로 없어요. 그런데 너무 아니 그건 뭐예요? 어떻게든지 내가 막 내가 이렇다는 걸 막 드러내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그런데 정작 실제는 없는 거예요. 모세의 모습을 보면서 이 정반대의 모습을 봐요. 정말 하나님의 그 엄청난 영광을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그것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감추는 모습이에요. 너무 빛이 날까봐 감추는 모습. 어떤 사람들은 없는 빛도 막 비춰서라도 나 좀 봐, 나 빛나지. 그러면서 어떻게든지 막 그걸 막 자랑하고 싶어서 드러내고 싶어서 그럴 텐데 오히려 모세는 빛나는 얼굴을 가리고 있어요. 감추고 있어요. 그렇다고 그 리더십이 흔들립니까? 결국 그렇지 않잖아요. 진짜 리더십은요, 나 리더야 라고 자랑하고 드러내서 드러난 리더가 아니라 그냥 감추려고 해도 감추질 수 없는 리더십이 아니겠어요? 예수님을 믿는 믿음과 신앙도 그런 거예요. 여러분, 내가 학교에서 어떻게, 내가 있는 곳에서 어떻게 살아나가 그냥 감춰질 수 없는 그 모습 그대로, 아, 이 사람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구나, 이 사람은 정말 예수님의 성품을 가진 사람이구나, 이것이 드러내지 않아도 오히려 감추려도 그것이 감춰질 수 없는 그런 모습이요. 그래서 세 번째 주제는 이렇게 제목을 잡아봤어요. 그 빛을 우리에게도 그 하나님의 빛의 비추심이 필요하다는 것을 생각해봐요. 민수기 6장 25절에 보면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하나님께서 그분의 얼굴을 비춰주실 것이기를 소망하는 마음이 담겨 있어요. 시편 80편 3절에서도 하나님이여 우리를 돌이키시고 주의 얼굴빛을 비추사 우리가 구원을 얻게 하소서. 하나님의 은혜의 빛을 우리에게 비춰달라고 구하고 있습니다. 모세의 빛나는 얼굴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의 빛이 얼마나 빛나는지를 상상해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 누군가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어요. 하나님이 어디 있어?
하나님 있으면 보여봐. 내가 하나님 내가 보여주면 내가 하나님 믿지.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잖아요. 그 사람에게 그 사람이 그 뭐라고 말하는지 아세요? 당신이 두 눈을 똑바로 뜨고 태양을 3초 이상 바라보십시오. 그러니까 그 사람이 뭐라고 했겠어요? 미쳤어? 내 눈 버릴 일 있어? 당연히 못 보죠. 두 눈 똑바로 뜨고 태양을 어떻게 3초 이상 찾아봅니까? 그러자 그 사람이 뭐라고 말하는지 아세요? 하나님이 만드신 한낱 피조물에 불과한 태양조차도 3초 이상도 못 보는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을 볼 수 있다고 감히 말하는가? 그렇죠? 하나님과 만났던 그 모세의 얼굴조차도 광채가 난다면 과연 그 하나님 본체이신 하나님은 얼마나 엄청난 광채가 나실까를 생각해 보세요. 그 하나님의 영광의 빛을 비춤 받는다면 우리의 삶이 얼마나 하나님의 영향력을 받을 수밖에 없는가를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니까 그것이 우리의 간절한 기도의 제목이 돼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의 빛을 우리에게 비추어 주십시오. 우리도 우리의 일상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영광의 빛을 비춤 받는 삶을 살게 해 주십시오. 그래서 고린도후서 4장 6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어둠 속에 빛이 비쳐라고 말씀하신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에 빛을 비추셔서 그리스도의 얼굴에 나타난 하나님의 영광을 깨닫게 해주시기 위해 우리 마음에 빛을 비추셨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의 빛이 우리 마음 가운데 비추어지게 되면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날마다 우리의 속사람이 새로워지고 새로워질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의 빛을 비춤 받은 사람은 그 사람이 어디에 있든지 그 영향력을 끼칠 수밖에 없어요. 빛은 감출 수가 없으니 그 사람의 흘러나오는 인격과 성품은 감출 수가 없으니 그 사람이 어디 있든지 그곳에서 그 영향력을 끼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우리가 있는 곳에서 우리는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고 했잖아요. 빛은 감출 수가 없어요. 빛은 감출 수가 없어요. 우리의 얼굴은 우리의 표정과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감정을 그대로 담고 있어요. 여러분 얼굴 속에 여러분의 생각과 감정과 상태, 마음의 모든 것들이 다 들어있어요. 얼굴 속에 다 들어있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의 임재를 만나고 살아가면 우리 얼굴이 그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의 흔적이 드러날 수밖에 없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비침받는 그런 인생으로 하나님 앞에, 사람 앞에 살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마치 하나님이 이렇게 많은 은혜를 주셨는데 은혜가 뭔지도 모르고 살아가는 사람처럼 살면 안 되잖아요.
하나님이 엄청난 사랑을 주셨는데 사랑이 뭔지 사랑을 한 번도 받아본 적 없는 사람처럼 살아갈 수는 없잖아요. 우리의 모습이 하나님의 은혜의 영광을 받았다면 그 영광과 은혜의 흔적이 우리의 얼굴을 통해 그대로 나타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이렇게 정리할게요. 이렇게 한번 정리하면서 같이 말씀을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밤하늘에 뭐가 빛나요? 별빛이 빛나요. 하나님의 영광은 뭘 빛나게 해요? 별빛은 밤하늘을 비추게 하면서 자기 역할을 한다면 하나님의 영광은 뭘 빛나게 해요? 우리 얼굴을 빛나게 해요. 우리 얼굴이 빛나기 위해서 뭐 해야 될까요? 하나님의 영광을 만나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을 마주하면 되는 거예요. 예배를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일상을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만나면 어떻게 된다고요? 우리의 얼굴이 빛날 수밖에 없어요. 우리에게 그것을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또 세상 속에서 우리 얼굴이 빛나는 인생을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만 인상, 세상의 온갖 우거지와 세상의 온갖 구겨짐과 세상의 온갖 시련과 세상의 온갖 풍상과 세상의 온갖 문제와 세상의 온갖 죄짐과 세상의 온갖 고통은 다 내가 짊어진 것처럼 막 이 얼굴 안에 오만 인상을 막 구겨놓은 것처럼 막 그렇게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이 내 얼굴을 통해 빛나는 인생을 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이 말씀처럼요. 여러분, 우리가 빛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의 영광을 만나야 돼요. 모세는 40일 밤낮을 하나님의 영광과 마주하며 그 얼굴에 광채가 났다고 그랬어요. 우리의 삶 속에